안녕하세요. 파인애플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폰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폰을 소개해 드리면 좋은 점이 여러분들이 이 폰이 얼마나 좋은 폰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폰은 갤럭시 에이 오십일 파이브지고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에스 이십을, 에스 이십을 닮았습니다. 투명 케이스가 지저분해졌네. 케이스를 낀 다음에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파이브지를 지원하고 있는 초스피드 모델입니다. 케이티는 아니고 파이브지. 되게 빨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이게 승인이 필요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꽤나 넓다 보니까 좋네요. <clears throat> 사용감도 있고 키패드는 뭐 똑같죠. 이런 모습. 이렇게. 그리고 전면 카메라 화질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사진이 나옵니다. 꽤나 괜찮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